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총 스물네 명의 얼토츠가 출시가 됐고요. 이 선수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레반 보겠습니다. 아, 역대급 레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레반이 진짜 빠르게 나왔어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레반이 호돈보다 십일 더 빠른 거고요. 날두랑 거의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날두랑 이밖에 차이가 안 나고 오히려 날두보다 체력이 한 칸 더 많아요. 원래 레반을 쓰는데 항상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역습 찬스에서 쓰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항상 레반이 파토레반까지는 너무 느리게 나왔었기 때문에 역습 상황에서 레반이 뛰더라도 상대 수비한테 따라잡히는 그런 경우가 몇 번 존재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 이 파토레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나와가지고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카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비닐신 위치 선정 서브 그대로 받았고요. 수비가 구십구입니다. 아니 백십팔짜리가 수비가 구십구예요. 아무리 엘더블유라지만 야, 이거는 좀 이거 백십팔짜리 카드인데 그래도 이 지구에서 가장 잘한 스물네 명을 뽑은 건데 가로채기 구십구, 마크 백. 그냥 이 손흥민을 쓰고 말지. 손흥민이 그래도 마크 가로채기 훨씬 더 높고 양발에다가. 그래서 이거 진화지로 들어가는 거는 똑같은데 굳이 비닐신을 쓸만한 메리트가 진짜 단 한 개도 없어요. 이거 팔십일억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적정가 십팔억이에요. 예, 적정가 십팔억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날두 이백일에 이백삼으로 출시가 됐고요. 근데 이제 날두가 개인기가 날두 초비 그대로 출시가 됐다는 거. 그래도 뭐 이제 팀 개인기로 스컵턴 추가될 거고 뭐 레인보우도 그대로 팀 개인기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런 장점을 다 고려를 한다면 날두도 충분히 메리트 있을 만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스트라이커 나온 카드들 중에 일 티어급을 고르라면은 레반이랑 날두 이렇게 두 명을 뽑을 것 같아요. 저는요. 이 두 명이 일 티어 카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. 디아스. 이것도 메리트가 좀 많이 없어요. 예, 일단은 디아스가 원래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페이스가 굉장히 느리게 나왔고 페이스가 십육 차이 납니다. 반데이크랑. 예, 굉장히 느리게 나왔고 기존에 나왔던 파토 디아스랑 얘는 얼마 차이가 없어요. 아, 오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진화 등급이 한 단계 더 높으면은 충분히 메꿔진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원래 파토 디아스를 쓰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그대로 들고 가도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거 굉장히 차이가 없어요. 디아스는 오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어, 원래 파토 디아스 쓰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그대로 파토 디아스를 들고 가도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돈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아, 얼토츠 디아스로 바꾸는 건 뭐 나쁘지는 않은데 돈이 막 그렇게까지 여유가 넘치진 않는다, flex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다 하시면은 그냥 원래 파토 디아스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반값 차이잖아요. 테오도 출시가 됐습니다. 뭐 이백사에 백구십, 백팔십육 정도로 출시가 됐고요. 기존에 나왔던 테오랑 비교를 했을 때 어, 십 정도 차이가 나요. 보시다시피 수비 스탯은 한 십이까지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테오를 쓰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아까 이제 뭐 칸셀로라든지 이런 애들은 한 칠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기존에 일반 토츠를 갖고 계셨으면은 뭐 진화등급 한 단계로 메꿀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, 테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일반 토츠 테오랑 비교를 했을 때 스탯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만약에 테오를 쓰겠다 하시면은 이 테오를 쓰시는 게 맞아요. 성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가지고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 테오를 선택을 하시는 게 맞고, 만약에 뭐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다 하시면은 좀 타협을 보시고 일반 토츠 테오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테오 같은 경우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피지컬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괜찮은 편에다가 오버래핑 하는데도 괜찮고, 근데 이제 살짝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스킬 부스트가 마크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좀 상대가 개인기나 막 흔들어 제꼈을 때 반응하기가 좀 빡세다라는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쿨리발리 밸런스 백십삼짜리 육십오억. 와, 저는 안 쓸 것 같아요. 육십오억짜리 밸런스 백십삼짜리 카드? 아, 이거를 어떻게 쓰나요? 예, 이거 조금만 흔들면 상대가 조금만 커서 흔들어도 그냥 바로 에, 에 하고 그냥 벗겨질 것 같은데 이거 못 씁니다. 차라리 풀터백을 썼으면 풀터백을 썼지 이거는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벤예데르. 벤예데르도 밸런스나 민첩성 이런 부분에서는 만렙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만약에 벤예데르가 나중에 엄청 많이 풀려가지고 좀 막 얘가 별돈보다 훨씬 싸, 그러면 메리트 있어요. 별돈보다 스탯 자체는 훨씬 더 압도적인 편이잖아요. 근데 벤예데르가 그렇게까지 인기가 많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. 어, 이게 만약에 패키지에 뜬다 하더라도 벤예데르는 지금도 구매를 아무도 안 합니다. 예, 관심이 없어요. 근데 얘도 벤예데르도 양발에다가 스탯 자체는 막 나쁘진 않단 말이에요. 위치 선정도 만렙이고 민벨 만렙이고, 그러면은 이제 체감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거든요. 드리블 볼컨도 높은 편이라서. 근데 결정력 스부기 때문에 드리블이 또 올라갑니다. 키가 좀 작다는 문제점이 있겠지만 오히려 이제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해서 드리블 치거나 뭐 이런 면에서는 오히려 별돈보다 좀 더 부드럽게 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어요. 그래서 만약에 벤예데르가 나중에 가격이 많이 내려온다고 하면은 별돈 대용으로 선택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근데 지금 가격은 선 넘었다. 아, 이것도 선 세게 넘었어요. 백십육짜리가 백팔십이에 백구십이에 백팔십사고요. 백십칠짜리 오버롤 일짜리가 백구십구에 이백에 이백일에 백구십사거든요. 이게 어떻게 오버롤 일 차입니까? 아니 디아스랑 비교를 했을 때 디아스도 일 차인데 디아스는 일 차이 다워요. 근데 이 마르키뉴스는 페이스만 십칠 차이 나요. 근데 마르키뉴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추천 안 합니다. 예, 저는 이렇게 키 작은 수비수 도저히 선호가 안 돼요. 키 작은 수비수는 이 게임에서는 너무 수비 같지가 않아. 코너킥이 잘 안 들어가고 헤딩을 뭐 키로 하는 게 아니다 하면은 아 마르키뉴스도 충분히 장점이 있겠지. 근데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알잖아. 키가 전부야. <laughs> 코너킥 진짜 키가 전부예요. 반데이크, 리디거 같은 게 괜히 헤딩을 존나 잘 따는 게 아니잖아요. 진짜 이 게임은 키가 전부입니다. 예, 수비수의 키가 크냐 안 크냐에 따라서 코너킥의 득점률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마르키뉴스는 항상 패스합니다. 예, 그 원래 마르키뉴스를 쓰고 계셨던 분들은 무조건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
자, 그 다음에 벨링엄 잘 나오긴 했어요. 예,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벨링엄 같은 경우는 어린 친구들 특징 작은 육각형, 근데 페이스만 존나 빠른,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다 높게 나왔어요. 드리블 불컨도 높게 나왔고 민벨 반응도 이런 부분도 높게 나왔는데 솔직히 말이 높게 나왔다는 거지. 야, 벨링엄이 마르키뉴스보다 이 느려요. 절대 빠르게 나온 건 아닙니다. 애매모호하게 나왔습니다. 약간 이제 약발사로 버프받은 조르지뉴라고 할까? 솔직히 이 돈 주고 사기에는 저 스탯 너무 아까워요. 차라리 이걸 쓰고 말지. 스탯 차이가 얼마 안 나요. 페이스 부분 빼면은 거의 비슷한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벨링엄이 메리트가 많이 없습니다. 심지어 밀코사는 양발인데 얘는 짝발이잖아. 그런까지 생각을 했을 때 벨링엄이 밀코사보다 메리트? 어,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넘어갈게요. 자, 추아메니 스탯 자체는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놈놈이라서 이제 이 부분이 좀 걱정이 되고요. 나머지 부분들은 진짜 괜찮게 뽑혔거든요. 기존에 나왔던 비에이라보다 이제 전체적으로 훨씬 더 압도적으로 나왔어요. 스탯 차이가 한 십 정도 넘게 차이가 나요. 예, 그래가지고 뭐 진화 등급을 그렇게 차이가 안 날 것 같으면은 저는 추아메니 충분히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체감이 어떤지 궁금하긴 해요. 전체적인 스탯은 비에이라보다 한 십 정도 훨씬 더 높게 나왔기 때문에 비에이라를 좀 고진으로 못 쓸 것 같다면 추아메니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레앙 보겠습니다. 얘도 수비 스탯이 박살났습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괴롭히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그래요. 뭐 수비 가담 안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. 수비 가담 안 하고 그냥 쓴다고 생각을 하면은 가속 질주는 굉장히 높은 편에다가 결정력이랑 슈팅력이 굉장히 낮습니다. 공격 수치고 진짜 너무 낮은 편이고요. 그렇다고 뭐 크로스나 이런 패싱 능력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오버롤 백십칠짜리라고는 생각이 전혀 안 들 정도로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체력도 팔이라는 문제점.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이번에 얘기가 많아요. 양발로 버프를 받은 유일한 얼토츠 카드입니다. 예, 일반 토츠와 다르게 자 거의 유일무이하게 네, 양발이 버프가 된 모드리치고요. 심지어 개인기마저 버프를 해줬어요. 내가 봤을 때는 모드리치의 팬이 아닌가. <laughs> 근데 제가 부캐에서 모드리치 써봤잖아요. 와, 진짜 중앙에다가 이런 피지컬 넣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패싱 능력 좋은 거 뭐 알겠어요. 뭐 민벨 말렙인 거 알겠어요. 근데 아 피지컬이 너무 안 나와요. 그냥 그냥 라크로케타 포기하더라도 저라면은 밀코사랑 아니면 덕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. 매냥 유피드 삼 인치입니다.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루카스 파케타 약발 삼이죠. 넘어가겠습니다. 공격하는데 약발 삼짜리 들고 오는 거 아닙니다.